로빈! 내 아들 로빈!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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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빈, 빨리 도망가요. 그들이 당신마저 죽이러 쫓아올 거예요. 어서 빨리요, 빨리!
멀리 도망가지 못했을 것이다. 로빈을 잡는 자에게는 천 파운드의 상금과 일 계급 특진을 시켜줄 것이다. 에, 뭐한 거냐? 빨리빨리 수색하지 않고!
예! 알겠습니다!
로빈, 넌 너무 잘생겼어. 눈에 가시 같던 네 아버지도 이 세상에서 깨끗이 사라졌다. 이제 너만 없애면 어여쁜 마리아는 내 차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넓은 토지와 집도 다 내 것이 된다. 그래서 나 널 끝까지 따라잡아 없애버려야만 한다.
로빈에서 못 보셨어요?
활 잘 쏘고 칼싸움 잘하고 머리 영리한 로빈은 못 보셨어요?
네. 얼굴은 미남이고 몸이 잘 빠지고 마귀 사건 로빈에서 못 보셨어요?
네. 얼굴 잘생기고 몸매 짱!
야! 뭐 잘생겨? 그럼 나! 나!
꼭 마귀 괴물 같대요. 그쵸?
뭐? 내가 마귀의 괴물 같다고? 눈도 크지, 코도 똑하지, 음, 입도 섹시하지. 어디가 어떤데?
아, 그, 그게 아니고요. 바, 방금 마귀 괴물이 지나갔다고요. <laughs>
잔소리 말고 빨리 로빈을 잡아 끌고 오란 말이야!
예! 알겠습니다!
꼭 잡아 끌고 와!
이제 난 어떻게 모든 걸 악당 로빈에게 빼앗겼어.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 백성들을 구해야 하는데
독하게 난 도망 다니는 신세가 되었어. 아, 이제 난 어떡해. 난 도망가지 않을 테야. 아버지의 옷을 꼭 갚아야 돼.
로빈, 안 돼요. 지금 그들이 당신을 죽이러 쫓아오는 소리 안 들려요? 우선 몸을 피한 다음 나중에 잠잠해질 때쯤 그때 원수를 갚아도 늦지 않을 거예요. 제발 로빈.
아니, 내게 그럴 수... 마리안, 내가 지금 떠나면 당분간 너를 못 볼지도 몰라.
로빈, 사랑해요. 무슨 일이 있다 하더라도 전 당신만을 사랑할 거예요. 죽을 때까지.
다시 돌아올 때까지 꼭 기다려줘. 내 꼭 아버님의 원수, 백성들의 혈기, 머빈 영주를 내 손으로 없애버릴 거야. 그때까지 꼭 기다려줘.
네, 당신은 꼭 돌아올 거예요. 전 당신을 믿어요.
이쪽이다! 잡아라!
로빈!
마리안, 사랑해.
사랑해요, 로빈. 꼭 살아서 돌아와요.
어디 갔지?
소리가 들려온대?
아, 치킨을 해야 되는데 어디 간 거야?
아이, 이것들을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글쎄요, 어디로 갔을까요? 로빈아, 나와라!
오호, 이게 누구신가? 어여쁜 마리아. 얘것들아! 이날에 욕먹 대신 마리님을 이렇게 험하게 모시다니 당장 풀어주란 말이야! 예. 오 마리아, 나의 병사들의 무례함을 용서하시오.
저리 치워요, 살인자. 불쌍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착한 영주를 죽이고. 당신의 악독한 만행은 언제까지 계속될 건지 궁금하군요.
마리아, 내 재산은 모두 당신 거요. 나와 결혼만 해주신다면 내 모든 것을 당신에게 바치리다.
그 재산이 당신 거예요? 다 빼앗은 거지? 나쁜 사람. 내 앞에서 사라져요!
앙테레, 이리 와봐 마리안.
오, 마리아. 야!
저리 가요. 로빈 씨, 당신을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저, 저! 야, 이것들아!
예!
이날 욕먹은 대신 마녀님을 빨리 잡아서 내 배 끌고 어서!
예!
알겠습니다. 두고 보자, 로빈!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었다 가야겠다.
얘들아, 큰일 났어. 빨리, 빨리.
왜? 무슨 일인데?
이상하다. 오늘은 로빈이 지쳐 보이는데 왜 그러지?
로빈이 곤히 잠들었어. 말림 아저씨, 로빈이 왜 이래요?
오, 불쌍한 우리 주인 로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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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늘 참 이상하다. 말림 아저씨는 울기만 하시고. 저 로빈의 눈 좀 봐. 눈물 자국이 있어. 무슨 슬픈 일이 있었던 게 틀림없어.
정말 눈이 퉁퉁 부었어. 말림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
로빈이 친구들 걱정한다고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얘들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응, 우리도 잘은 모르는데 로빈이 옷이 지친 모습으로 차우드 숲으로 왔어.
오, 로빈, 잘생긴 로빈. 우리 로빈이 누가 슬프게 했을까?
아! 조용히 하자. 곤하게 잠든 로빈을 실컷 자게 놔두자.
역시 잘생겼어. 섹시하기도 하고.
뭐, 내가 섹시하다고?
바보야! 너 말고!
그럼 나? 이거 이 기책들아. 너희들 말고 로빈이 멋있고 섹시하단 말이야.
도대체 어찌된 일이에요, 말림 아저씨?
아이 참, 말하면 안 되는데. 저기다 말해도 될까요?
네! 로빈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 어쩔까? 그러니까로 로빈 아버지가 머빈에게 죽임을 당하고
이런 악마같이 나쁜 머빈 영주.
로빈은 쫓겨나고 그래서 여기 셔도스까지 넘어간 게 되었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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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한 로빈.
아유,
아유, 이제 내 속이 나오려나네.
그럼 우리가 도와줘야지.
우리가 힘껏 도와줘야 한다니까.
우리들의 힘을 합하여 군사들을 모집하고 훈련시켜서
그래서 나쁜 머빈 영주를 물리쳐야 한다니까.
로빈의 원수를 갚아야 해.
로빈에게 웃음을 되찾아주는 거야.
그래, 그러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로빈이 깨어나려나 봐.
누구냐? 나무들밖에 없네.
로빈, 로빈.
누구냐?
안녕, 로빈.
어, 나비가 말을 안 해?
응, 난 나비요정이라고 해.
나는 발레리나 빨강이. 난 울보 주황이. 난 명탐정 노랑이. 난 씩씩한 초록이.
난 귀여운 파랑이. 난 꾸벅이 나비. 난 귀여운 앵무새 보라.
우린 나무요정들이야.
안녕, 로빈.
어떻게 날 알지?
가끔 셔도었잖아. 씩씩한 노래도 불러주고 다친 동물도 치료해주고 못된 악마들을 혼내주고
우리들을 기쁘게 해주었잖아.
추운 겨울에는 마련이니까 함께 동물 먹이도 주고.
아, 그랬었지. 반가워. 그런데 오늘은 너희들과 즐겁게 놀아줄 수 없을 것 같아. 미안해.
걱정 마, 로빈. 너의 걱정이 무엇인지 친구들한테 다 들었어.
친구?
저기 저 많은 주인님 팬들이 알려주셨어요. 나쁜 머빈 영주가 너희 아빠를 죽이고 이 성을 다 빼앗았지.
응.
우리가 원수를 갚도록 도와줄게.
정말?
그럼!
고마워, 정말 고마워. 여러분, 고맙습니다. 악당 머빈을 무찔 때까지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도와주실 거죠?
네! 걱정 마, 로빈! 힘내라, 로빈!
아자, 아자!
걱정 마, 로빈. 우리가 도와줄게. 힘내라, 로빈. 로빈, 로빈. 걱정 마, 로빈. 우리가 힘이 될게. 힘내라, 로빈. 말도 잘 쏘고 싸움도 잘하고 머리도 너무나 좋아. 잘생긴 얼굴
우리 악당 범인을 무찌르자!
로빈 같이 가. 로빈 하는 거야? 로빈 좀 쉬었다가 로빈 화장실 어?
생각해보니까 너희들하고 한 무리를 이끌고 다니면 머빈 병수들한테 들킬 위험이 커. 그러니까 이제부터 나 혼자 머빈을 응징하기 위하여 인간 친구들을 모으러 갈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뭐야. 결정적일 때 도와달라 이거지?
그렇지!
그래, 우리는 로빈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녀야겠어.
그래, 고마워.
그림자처럼!
그림자처럼!
나는 활의 명수 최고의 사나이 로빈, 이 세상의 모든 목표들을 다 맞출 수가 있지. 나는 활의 명수 최고의 사나이 로빈, 이 세상에 나에게 대적할 자 아무도 없네. 나는 활의 명수 최고의 사나이 로빈, 이 세상의 모든 목표들을 다 맞출 수가 있지. 나는 활의 명수 최고의 사나이 로빈, 이 세상에 나에게 대적할 자 아무도 없네. 하하하. 없네. 상대할 자 아무도 없네. 나는 활의 명수 로빈.
어이! 돌아오쇼! 이럴 땐 힘세고 날쌘 사람이 먼저 가는 법이오.
뭐라고? 내보고 지금 돌아가라고? 저 꼬마가 지금 내보고 뭐라 카나? 하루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른다 카더니만.
뭐라고? 니 지금 내보고 꼬마라 캤나?
어이, 잘생긴 꼬마! 나 성질나기 전에 어이 비키그라, 어?
그럼 나하고 싸우겠다 이거지? 그렇다면 매운맛을 보여주지.
야, 야, 이 비겁한 겁쟁이 꼬마야! 나는 활이 없으니 어때? 이 몽둥이로 대적해보지 않겠나?
몽둥이? 좋다! 뭐든 상대해주마!
아하! 자, 그럼 덤벼봐라! 여기 물에 많이 처박힌 놈이 지는 거다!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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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이 덩치! 거기서 뭐하냐?
와, 너, 너 꼬마답지 않게 예사롭지 않은 놈인걸. 언제 날쌔게 그리로 갔다냐?
아니야. 너도 참 대단한 장사야. 내가 혼쭐이 날 뻔했거든. 자, 그럼 각자 갈 길로 가자. 너는 저쪽으로, 나는 이쪽으로. 그럼.
자, 잠깐! 아니, 내 이름은 리틀 존이라 하는데 네 이름은 뭐고? 이름이나 알자.
나? 난 그 유명한 로빈훗 아닌가?
그럼 그 활 잘 쏜다는 로빈이 너?
그렇다 아이가.
그 나쁜 머빈 영주에게 모든 걸 다 빼앗긴 로빈. 이그 불쌍하대. 그런데 지금 어딜 가는 길이고?
난 지금 갈 곳이 없어서 당분간 자리 잡으려고 해. 그럼 자넨 지금 어딜 가는 길인가?
잉, 내도 갈 곳이 없어서 산속을 헤매고 있었다 아이가.
그럼 너도 무슨 사연이 있는 거구나.
우리 아버지가 머빈 영주 한통속인 성마리아 주교 꿰매 넘어가 노름을 하셨다 아이가. 그 노름 때문에 사채를 쓰고 이자가 아주 덩이처럼 불어나 결국 집에서 쫓겨나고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우리 아버지는 화병에 돌아가시고 내는 오고 갈 데가 없어가 길거리 산등선을 헤매다가 여기까지 왔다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불쌍해도 나 같은 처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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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아.
우리 힘을 합해볼까?
그래, 우리 힘 합해서 악당 머빈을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하자.
시작이 반이라는 말도 있듯이 숫자는 적어도 니캉 내캉 손잡으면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 우리 같이 억울한 사람들 모아서 악당들을 무찌르자.
이제부터 로빈, 자네는 우리 대장이다. 네가 하자는 대로 따를 것이다.
그래, 우린 이제 서두스의 용사가 되는 거야.
대장, 잘해보.